예, 저도 힘이 엄청 들어갔었잖아요. 그래서 제 문제점이 아까 말씀드린 빠지고 덮어치고 이게 엄청 심했거든요.
예. 예.
근데 손에 진짜 마법같이 손에 힘 한번 빼자 말자 자연스럽게 다 고쳐졌어요.
네, 그래 해봐라 그러면.
예. 아, 잠깐만요. 원장님이랑 같이 전지훈련 갔다 오신 적이
이건
옛날에
있으세요?
초등학교 4학년짜리 때 데리고 다닌 거야, 5학년,
예.
아, 진짜요?
4학년. 그래.
그거는 이쪽 얘가 말을 잘하는데 말주변이.
옛날에,
요거는 1학년 때가.
아, 많이 혼나셨어요.
많이 민규야 빨리 좀 걸어라.
두 분 다 선수시네요.
네네, 옛날에 이제 네, 친형제입니다.
아, 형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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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오늘은 오동아, 네가 이거 8억, 야 8억, 이 10억, 그럼 얼마고? 26억짜리
26억이래.
예, 예.
듣는 레슨 받는 거래.
아, 예. 예. 오늘 저 엎어치는 게 그 평생의 숙제인데 좀 한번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되면 한번 쏴라, 오동아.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좀 한번 고쳐주세요.
네네네.
네.
한번 쳐보시죠. 네.
예.
처음에 왔을 때는 자꾸 이렇게 했거든, 이렇게. 일어났단 말이야. 지금은 이제 거의 많이 좋아지는 그 상태, 손목 힌지를 유지하고, 힙 힌지도 유지를 해야 좋은 골프. 엎드려 있는 각도, 이게 힙 있잖아요. 각도 각도가 이게 유지된 채로 이렇게 가야 돼요. 지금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엎어져서 이렇게 백스윙 갔다가 이제 빠지면서 엎어져서 내려오는 게 지금 문제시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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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스윙이, 골프 스윙이 이제 채 잠깐 줘주시면 백스윙이, 잠시만요.
네. 예. 아, 누구죠? 예.
아, 네. <laughs> 네.
제가.
아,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백스윙이 저희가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백스윙이 가고 가고 끝났죠.
네. 예. 예.
끝난 다음에 이제 내려와서 맞아야 되는데 지금 너무 백스윙이 끝나기도 전에 벌써 이제 눈 앞에 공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시선이 공이 가 있으니까 공만 맞추려고 이렇게 빠르게 내려오시거든요.
어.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저희 이제 그네, 어린 애기들 그네 이제 밀자, 그네 밀어줄 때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뒤로 갔다가 이제 최고점 찍고 이제 내려갈 때 가면서 밀어주잖아요.
예. 네네. 예. 네. 예. 네네. 네, 맞아요. 네.
그거랑 골프도 똑같거든요.
어.
쭉 이렇게 와서 최고점을 찍고 내려올 때 여기서 중간에 힘을 가해줘서 땅 쳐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전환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백스윙 top을 쭉 올렸다가 전환, 그러니까 끝을 내고 전환을 시켜서 힘을 줘야 되는데, 백스윙 그러니까 그네도 올 때 밀면 어떻게 됐어요?
네. 어.
그네가 흔들리겠죠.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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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밸런스가 다 깨지잖아요.
네네네네네.
그것처럼 지금 밸런스가 완전히 다 깨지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치실 때 좀, 그러니까 연습 방법은 백스윙을 올려서 한 2초 정도 쉬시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거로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예. 예. 그럼 제가 급하단 말이네요. 한마디로.
네, 급한데 이제 스윙 스피드로 보면은 저희보다 느리시잖아요. 어쨌든 선수들보다는.
예, 예, 예.
근데 타이밍 자체가, 백스윙, 다운스윙 타이밍 자체가 이미 올라가면서 내려오니까 속도는 느리더라도 이 타이밍 자체가 엇갈려서 지금 다른 문제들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예. 어, 어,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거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백스윙 가는 속도를 다운을 잡으려면 손에 힘이 순간적으로 확 들어가죠.
예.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갔다가 내려가면서 탕 치면은 손에 힘이 안 들어가도 충분히 스피드를 낼 수 있는데, 백스윙이 이제 이쪽으로 가는 운동 에너지가 있잖아요.
예. 예.
이거를 반대로 잡으려다 보니까 손에 힘이 엄청 들어가면서, 네네.
전 무조건 써야 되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손에 힘을 빼시고 천천히 백스윙 top을 다 끝내신 다음에 내려와야 됩니다.
어, 예. 예.
한번 해보실래요?
어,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하고 한번 쳐보세요.
네네. 으로 쑥 구워서,
네. 끝내고 거기서 내려오셔야 궤도가 바깥에서 안 내려오고 그대로 올라왔던 게 그대로 내려가거든요.
네. 어.
천천히 백스윙 천천히 올리고 끝내고, 네, 끝내고, 그렇죠, 내려오셔야 돼요. 억지로 이렇게 뒤로 안 내려오셔도 자연스럽게 밑으로 떨어져요.
아, 무조건요. 예, 예, 천천히.
네네. 그러니까 손의 힘이 중요합니다. 손의 힘을 많이 빼셔야 돼요.
빼야 돼요. 예, 예.
네.
어.
천천히 올리셔서, 네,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안 붙여요. 어, 하나,
네? 네네. 아예 멈추시고 치셔도 됩니다.
하나, 둘.
멈췄다가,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이어야 되네요.
네네. 완전히 끝내고 스타트가 돼야 돼요.
어. 저는 항상 올라가자마자 뭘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투어 선수들 보면은 스윙 영상 보면은 전부 백스윙 다 느리잖아요.
예. 예, 예, 예.
좀 여유롭게 올라가서 치잖아요.
예.
그 이유가 그겁니다.
아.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칠 그냥 진짜 실제로 공 칠 때도 그러면 하나 멈췄다가 그냥 두 이렇게.
네. 네. 연습하실 때 항상, 그러니까 2, 3초 쉰다고 생각하셔도 실제로 치면은 1초도 안 쉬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숫자로 한 2초, 3초 세시고 내려오셔야 돼요.
아. 그게 뭐 느낌이랑 필링이랑 실제랑 다르다 하는 그거네요.
네, 엄청 다릅니다. 네네. 네네네.
아. 근데 지금 미국 프로님한테 레슨 받으세요?
아, 네네네.
어디서?
국적이 미국 분이세요. 지금 용인의 해솔리아에서 하고 있는데.
아, 국적 미국.
네네.
어.
프로님 국적이.
아, 프로님.
네. 프로님도 유튜브 하시거든요. 저희 프로님도.
아.
<laughs>
와.
지금 손 맞는 느낌 엄청 좋죠?
하나, 둘.
본인이 좀 덜했다고 생각.
그렇죠. 네. 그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네. 힘이, 그러니까 백스윙 top 때 힘이 완전히 다 빠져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좀 이거를 안 빠지는 사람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예.
힘을 빼시려면 팁 아닌 팁인데 이게 사람이 저희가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손으로 팔로 다 올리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아니고 바디로 턴을 해야, 그러니까 안정감이 있고 바디로 턴을 해야 이제 무게가 안정감 있게 딱 이게 딱 아구가 맞는데 전부 다 팔로 드시니까 이제 팔이 뒤로 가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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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몸이 이렇게 쏟아지잖아요.
예, 예.
쏟아지면은 상체가 엄청 힘이 엄청 들죠.
네네, 네네네. 들어가면,
그게 아니고 그냥 편안한 자세로 쭉 올리셔야 상체가 좀 서 있는 느낌이 들어야 힘이 많이 빠지거든요.
예.
한번 해보실래요? 지금 계속 상체가 이렇게 쏟아지거든요.
오동아, 미국 프로님한테 배운 프로님은 어떠나?
예. 예. 조금 다른데요. 이게 약간 원장님 약간 국산 이게 된장 같은 레슨이 그래서 약간 아니 근데 이게 두 분 다 이게 레슨 잘 하시는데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프로님한테 들으니까 제 마음가짐이 좀 새로워지는 것 같은데 그냥 뭔가 예, 예, 예,
들어보면 다 거기서 거기인데 같은 말인데
네네네, 맞아요.
예, 예, 예.
김장을 담을 때 같이 50포기씩 담으면 10명이 마늘하고 똑같이 계란컵에 담아도 야, 엄프로야 김장 맛이 똑같더나 다더나 집집마다. 집집마다 다더라고. 그게 손맛이라 하는 게라. 그래서 똑같은 말인데 예를 들어서 이 프로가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뭐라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게라. 일반인들이 이 사람이 더 잘 가르친다고 이렇게 말을 한다.
네네.
똑같은데.
실력은 투어같이 우승했는 사람인데 말을 나보다 더 험하게 하면 절마 자체가 싫으니까 레슨이 귀에 안 들어오는 거라고.
예, 예, 예,
그래서 항상 명심을 하고 바로 저 초등학교 다니는 게 이렇게 커가지고
예.
<laughs>
오늘 잘 배워라. 니 오늘 내가 일요일마다 나가 밥 사줬는가 오늘 다 해라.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옛날에 원장님 밥 많이 사주셨어요.
<laughs> 네, 밥 엄청 엄청 많이 사주셨습니다.
오,
주마다 한두 번씩 사주셨어요. 백스윙 top에서 한번 멈춰 보실래요?
예, 한번 멈춰볼게요. 그래서. 근데 백스윙을 들 때요, 제가 이걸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게 공을 보면서 그냥 그대로 이래 올라가, 이건 아니죠.
네. 네. 그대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이거 너무 한 번에 많이 가르쳐 드리면 좀 머리가 과부하가 오긴 하는데, 그 아까 백스윙 물어보셨잖아요.
예. 예. 네네.
옆에서 한번 보시면 여기 사선에서 그 백스윙이 뭐 이제 뭐 많은 프로님들이 말씀하시는 헷갈리잖아요.
예. 예.
솔직히 뭐 이게 뭐 손등이 뭐 악수를 해야 된다, 뭐 밑으로 가야 된다, 위로 가야 된다, 이게 아니고, 네.
예. 예, 예. 예, 잠깐만요. 요거 한 번만. 예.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솔직히 아마추어 분들이 유튜브만 보고 혼자 독학하실 때 좀 헷갈리잖아요.
예. 예. 맞아요.
이게 정확한 자세가 뭐지?
제일 헷갈리.
뭐 솔직히 골프에 정확한 자세란 건 없는 게, 사람이 그립을 뭐 위크 그립을 잡을 수도 있고 스트롱 그립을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스트롱 그립으로 잡은 상태에서 똑바로 빼도 이 모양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또 위크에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똑바로 빼면 또 이 모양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 예, 예, 예.
더스틴 존슨 같은 경우는 엄청 이렇게 잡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또 당연히 다른 거고, 다른 뭐 미국 선수들도 다 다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솔직히 정석은 아니지만 제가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랑 뭐 프로들 보고 생각을 한 게, 백스윙 포지션이잖아요.
예.
포지션이, 그러니까 저희가 아마추어 분들이 보통 어깨 턴을 하고 코킹을 하면 이 모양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뒤로 많이 빠지고.
예, 예.
이게 이유가 코킹은 저희가 손목이 이게 코킹이잖아요. 위로 드는 게.
예, 예.
근데 순서를 바꾸면은 코킹을 먼저 하고 어깨 턴을 하면은 자세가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예. 네네.
한번 해보실래요? 코킹을 먼저 하고 여기서 어깨 턴 한번 해보세요.
예.
여기 카메라 보시고, 네.
예.
오른쪽 이렇게 반대로 도셔서, 네.
이렇게요.
아, 반대로 옆, 네, 측면으로, 네.
이렇게요.
그러니까 코킹을 먼저 한 상태에서 먼저, 아니, 조금 이 손목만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예. 예.
이 상태에서 어깨 턴만 되면은 정확한 백스윙 모양이 나와요, 포지션이.
예. 예, 예.
근데 반대로 어깨 턴을 먼저 하면서 코킹을 하려면 자꾸 이렇게 뒤로 빠지잖아요.
예, 예. 뭔가 이상한데. 예, 예,
그러니까 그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좀, 아, 자기가 백스윙을 좀 고쳐보고 싶다, 좀 포지션이 백스윙이 이상하다 싶으면은 코킹을 먼저 손목만 딱 꺾어주시고요.
예. 예, 네. 예. 예.
손만 꺾어보세요.
예.
네, 꺾어주시고 그대로 어깨 턴을 딱 해주시면은 정확한 포지션이 나와요.
예. 예.
이 상태에서 어깨 턴이 되면은 백스윙이 이쁘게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손목을 위로 이렇게 해야 되네요.
이게 코킹이죠. 옆으로 이렇게 뒤집어지는 건 코킹이 아니죠.
아, 그럼 이렇게 하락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가면 이렇게 옆으로 힌지.
네, 그러니까 그 힌지랑 이런 거는 프로님마다 스타일이 달라서 제가 맞다 틀리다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네, 제가 추구하는 방향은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어깨 턴이 되면은 정확한 백스윙 모양이 나온다.
예. 아, 근데 일단 프로님이 추구하시는 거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손목을 이렇게 돌더라도 그 위로 이렇게.
네, 그런 느낌이 원래 정확한 백스윙이에요.
아, 예, 예,
왜냐면 이제 저희 옆에서 보시면은 요새 이제 많은 프로님들이 백스윙 top 때 이제 이렇게 손목이 펴지는 걸 추구를 많이 하시잖아요.
예. 네네네.
근데 이게 저는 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 좋다보다는 저는 더 좋은 방법으로 치고 있어서,
아, 예. 한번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정이 이렇게, 손이 이렇게 되면은 고정도 안 되고요.
예, 예,
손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돼서 상체를 덤벼서 치시는 분, 그러니까 상체가 이제 이렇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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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잠깐만요. 아, 근데 죄송한데, 요 얘기 좀 많이 들어가던데요. 그때 보니까. 예, 예. 요 옆에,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많이 나오는 스윙 유형이 캐스팅 풀리는 거, 풀리는 거랑 이제 몸이 나가는 거, 그 다음에 몸이 빠지는 거 있죠.
예, 예, 예. 예, 예.
이 체중이 이렇게 카메라 보고 하면 체중이 이렇게 빠지는 동작 있잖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저도 엄청 고생 많이 했거든요.
예, 예, 예,
빠지는 거. 근데 이게 뭐 하체 움직임이 잘못돼서 상체가 뭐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고 손의 힘이거든요.
예. 예.
진짜 90% 이상은 다 손의 힘이에요.
어, 손의 힘이요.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저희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공을 맞추려고 하잖아요.
예,
공이 여기 있으면 벌써 눈에 공이 있고, 공을 맞추려고 백스윙 올라가기 전부터 벌써 맞추려고 막 이렇게 손에 힘이 엄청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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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정확한 백스윙 탑 모양이 나온 상태에서 몸이 하체가 몸이 이렇게 돌아주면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선수들은 그렇게 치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희는 뭐, 그러니까 네, 중력도 중력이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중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손목이 이 코킹을 해서 어깨 턴 한 상태에서 이 손목이 만들어지면은, 이 상태가 만들어지면은 그냥 회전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이게 밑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어, 어,
근데 손목이 이렇게 펴져 있으면은 이 상태에서 돌면은 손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거든요.
예, 어. 그러면 프로님 이렇게 뭐 꼭 펴야 된다 이게 아니시네요.
네, 꼭 펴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잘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어, 어,
이게 뭐 굳이 꼭 손목을 펴라 이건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연습하기 제일 쉬운 방법은 먼저 손목을 이렇게 꺾어 주시고요.
예, 예, 예,
꺾어 주시고 어깨 턴, 그 다음에 올려서 강.
예, 어,
그러니까 그 미국의 유명한 프로 데이비드 리드베터 분 있잖아요.
예, 예.
그 많이 들어보셨죠, 이름?
리드 베터.
네, 리드베터 그분이 그분 아카데미에 옛날에 많이 들어가면은 저희 프로님, 그러니까 제 프로님이 옛날에 배우셨었는데 직접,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 스윙을 제일 먼저 가르쳐 준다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어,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들어가자 말자. 근데 그만큼 올라가는 길도 중요하고 힘도 많이 빠져 있어야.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해보시면은 힘이 엄청 들어가실 거거든요.
예, 네.
제가 방금 한 거 같이 해보실래요?
어, 제가 하면 여기서,
네, 여기서 잠시만요. 백스윙 만들어 놓고 테이크어웨이 하시고 코킹 만들어 놓고 이렇게 왔다 갔다 세 번, 세 번 하고 한번 쳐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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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왼손등이 이렇게 나간다고 왼손등을 공을 깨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은 팔로 힘으로 그냥 팔로 이렇게 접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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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아니고 뭔가 좀 힘이 빠진 상태에서 리듬감 있게.
어,
안 굽는다 이거.
어,
몸이 열리기 때문에 안 굽는 거야.
이렇게요.
네네, 그런 느낌으로.
이제 해보면 치면 돼요.
네, 두세 번 하고 한번 그대로 쳐보세요, 한번.
아, 예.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공이 이게 안 맞는 이유가 지금도 힘이 안 빠져 있어서 그렇거든요.
아, 돌아본대요. 예. 어,
힘이 안 빠진 상태에서 자꾸 손에 힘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덤벼치니까 모든 아마추어 분들이 다 똑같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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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하체가 이렇게 빠지는 이유도
네네.
손을 집어 넣으려고 하면은 몸이 반사적으로 뒤로 가는 성향이 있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빠지면서 치는 거거든요. 그거를 고치셔야, 그러니까 하나만 고치시면은 다 고쳐지는 거예요. 빠지는 거, 머리 떨어지는 거 다. 여기서
한번 힘을 일단 빼야 돼요.
네, 무조건 손에 힘 빼시는 게 안 되지만, 어렵지만은, <laughs> 네, 어렵지만은, 그러니까 힘이 잘 빠지려면은 정확한 백스윙 top 포지션이 필요하고요.
어, 아, 무조건 빼야 돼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백스윙 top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힘을 뺄 수가 없잖아요.
예, 어, 예, 예,
벌써 힘이 꽉 들어가 있잖아요, 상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 코킹을 하고 이렇게 어깨 턴 하시면은 한번 해보실래요?
예, 예, 예,
코킹하고 정확한 어드레스 잡고 먼저 코킹 하신 상태에서 이러면 좀 채가 가볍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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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상태에서 어깨 턴을 해보시면은 원래 잡으시던 거랑 채가 훨씬 가볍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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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올리시는 거거든요.
좀 가벼운데요.
근데 채가 엄청 가벼워야 돼요.
예, 예,
채가 이 정도로 가볍게 쳐야 되는데 채가 뒤로 가면서 상체가 떨어지시니까 벌써 채가 이렇게 무거워지죠.
예, 예,
그러니까 저희 보면은 어린애들 노는 거 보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놀잖아요, 애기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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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정도로 채가 이렇게 받쳐져 있어야 돼요.
어,
손이 채를 이렇게 받쳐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네, 저 손을 지금 이렇게 다 떼고 있어도 채가 걸려 있잖아요.
꽉 잡고 있는 게 아니네요. 예, 예, 예.
이렇게 걸려 있어야 돼요, 채가.
어,
백스윙 top 때 이렇게 받쳐주셔야 정확한 포지션이 나오는 상태에서 몸이 돌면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거든요.
예, 음, 예.
이거를 억지로 막 안으로 끌고 내려오고 바깥으로 끌고 내려오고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백스윙 top이 진짜 손에 힘이 0이어야 돼요.
네, 진짜 0이어야 됩니다.
어, 어, 예, 예, 예.
근데 모든 아마추어 분들은 다들 꽉 잡고 계시잖아요.
예.
그게 첫 번째 문제예요.
이게 일단 근데 이게 뭔가 힘을 다 빼면 왠지 안 맞을 것 같은 그런 이상한 고정관념.
그러니까 그 틀을 깨셔야 됩니다.
아, 깨야 돼요.
네, 저희들 같은 경우는 진짜 손 다 떼고도 이렇게 다 떼고도 이렇게 다 맞추잖아요.
예. 어,
그러니까 이 정도로 다 빠져 있어야 돼요.
어. 그 프로님들이 이렇게 치시는 거네요. 힘 다 빼고 이렇게 진짜 둥둥.
네네. 네. 특히 이제 나이 좀 더 드신 프로님들은 진짜 엄청나게 힘 없이, 원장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치시는 거 보면은 진짜 몸에 힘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어, 예.
그냥 이렇게 설렁 치시는 것 같은데 거리도 다 나가시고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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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유가 그겁니다.
어,
상체에 힘이 다 빠져 있어야 돼요.
예. 어,
어깨, 팔, 손 다 빠진
예, 예, 예,
원놈아, 오늘
상태에서 이렇게.
예.
어떠노? 미국 프로 배운 분한테 배워.
진짜 좀 다르신데요. 뭔가 다르신데요. 이렇게 유학을 갔다 오셔서 그런지 좀 많이 다르신데요.
열심히 배워라.
예.
근데 힘이 진짜 안 빠진다 하시는데요.
힘이 엄청 들어가요.
이게 문제가 힘이 안 빠진다 하시는데.
내가 탑에서 힘이 0이라 안 가더라.
예, 예,
0, 0.
예, top에서 힘이 진짜.
예, 예.
왜냐면 지금 제가 이거 잡은 헤드 한번 뒤로 빼보시겠어요? 저 이렇게 이 정도로 딱 잡거든요.
평소에 이렇게 잡으세요?
네, 딱 그러니까 헐렁하게 진짜 그냥.
너 바꿨나 헐렁하게로.
예, 저도 힘이 엄청 들어갔었잖아요. 그래서 제 문제점이 아까 말씀드린 빠지고 덮어치고 이게 엄청 심했거든요.
예, 예,
근데 손에 진짜 마법같이 손에 힘 한번 빼자 말자 자연스럽게 다 고쳐졌어요.
그래 해봐라 그러면.
예,
그러니까 이게 원인을 찾아서 고쳐야지, 이게 무작정 빠진다고 안 빠지게 고쳐 막아야지 이러면은 스윙이 더 꼬여버리거든요.
어,
그러니까 원인을 정확하게 찾으셔서 그거를 고쳐야 된다.
예,
일단 오늘은 여배야 봐라.
예.
나는 빠져가 있어라.
네, 네, 네.
<laughs>
아, 알겠네. 어, 아, 이게 크면 진짜 힘이 문제네요.
네, 근데 그 힘을 빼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한 포지션이 나와야 힘이 빠진다.
예, 예, 예,
이렇게 잡고 있으면 지금 엄청 가볍잖아요.
예.
근데 반대로 채가 뒤로 빠지고 있으면은 손을 잡을 수밖에 없죠.
무거워요.
네, 그거 차이예요.
예, 예, 예. 어, 예, 예, 예.
이렇게 올바른 길로 올라가야 올바른 길로 내려오면서 힘이 잘 빠진다.
아.